안녕하세요, 김용복입니다. 여러분은 걸을 수 있으신가요? 그럼 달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보고 달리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부상을 당할까 아니면 나는 뛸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생각하기보다는 걸어 다니는데 문제가 없다면 달릴 수 있습니다. 근데 달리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아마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찍으면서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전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올바르게 걷는 거라든가 올바르게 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달리기를 하면서 올바르게 걷는 게 뭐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 올바르게 걷는 건 우리들이 일상적인 생활에서 걷는 게 아니고 달리기 위한 워킹으로 바꾸는 겁니다. 근데 그 워킹이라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는 발목에 힘을 빼는 거예요. 점프를 제자리에서 한번 해볼게요. 점프를 제자리에서, 그럼 발목에 힘을 빼잖아요. 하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발 바닥에 앞꿈치, 앞꿈치와 중족부와 뒤꿈치 점프. 자, 이 상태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무릎은 포즈라는 동작을 잡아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제자리에서 점프를 하는데 발목에다가 자연스럽게 힘을 빼고 점프를 하면 앞꿈치와 중족부와 뒤꿈치가 답니다. 그리고 무릎은 살짝 구부리는 게 첫 번째 포즈. 그 상태에서 어떤 동작을 취하냐면, 여러분의 엄지손가락에 이 간격, 엄지손가락 간격으로 유지해서 딱 놓는 거예요. 앞발과 십일자리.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걷는다 그러면 발목에다 힘을 주고 있는 상태라면 발바닥 전체가 다 닿으실 겁니다. 만약에 걷는다고 하면 이것이 미드풋이 아니고요. 이렇게는 뛸 수가 없어요. 그럼 만약에 이 상태에서 뛴다? 그럼 발바닥의 충격으로 아래에 있는 충격이 위로 다 올라와서 발목이랑 무릎이 아플 거예요. 근데 다시 뒤로 가볼게요. 여러분이 점프를 해서 떨어졌을 때 앞꿈치와 중족부와 뒤꿈치가 떨어지면 하나의 연결 동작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하나, 둘, 셋이 아니고요. 하나라는 동작으로 연결이 돼요. 그러면 제자리 걸음을 걷는데 몸을 수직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포즈를 아주 조금만, 포즈라는 동작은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아니고요. 힘을 뺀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정면을 바라보기보다는 나와 동일한 키에 있는 분이 한 발 앞에 있다 생각하고 그 친구의 허리축을 본다고 생각하면서 걸으세요. 그리고 주먹은 아주 살짝 계란 지듯이 지는 게 아니고요. 악수하듯이 내 손을 살포시 악수하듯이 악수하듯이 쥐고 아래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몸이 올바르게 서 있는지 아니면 내 가슴이 열어서 걷고 있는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진 않은지, 먼 산을 보고 있진 않은지를 체크합니다. 턱을 살짝 내려주고, 그리고 가슴은 여는 게 아니고요. 아주 편안한 자세로, 그리고 주먹을 살짝 쥐면 이 주먹은 가볍게 아래에서 팔꿈치를 다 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포인트, 발을 쳐다본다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 안 돼요. 올바르게 서 있는 상태에서 내 무릎이 몸보다 앞에 오는지를 체크합니다. 자, 이 상태의 리듬을 유지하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아주 조금씩만 앞으로 간다 생각하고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몸이 먼저 가면 안 되고요. 몸은 그대로 서 있는 상태에서 발만 조금씩, 발만 조금씩. 자, 여기서 여러분은 어떤 걸 보셨나요? 자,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나의 일상적인 걸음걸이는 어떻게 걷죠? 뒤꿈치, 그리고 발바닥 가운데, 그리고 엄지발가락으로 밀면서 힘을 줘서 이렇게 갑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걸음걸이는 다 동일해요. 저 역시도 일상적인 생활에선 이 상태에서 걷죠. 근데 달리기의 주법에서는 어떻게 걷냐면 먼저 무릎이 나가서 발이 떨어지는 겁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자, 발을 뒤로 차는 게 아니고요. 차 올리게 되면 힘을 줘서 차서 전달해서 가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발을 떼서 하나, 둘, 셋, 넷. 처음에는 이 동작을 익힐 때 어떻게 하냐면 힘을 줘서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발만 지면에서 뗀다고 생각하세요. 떼고 떼고 둘, 셋. 그리고 아주 조금씩만 갑니다. 발을 보세요. 제 발을 아주 조금씩. 제가 예전에는 반족자씩 가라고 했는데 반족자보다도 더 적게 엄지발가락 하나의 간격을 생각하면서 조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보세요. 그러면 발을 뒤로 밀지 않고 밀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발을 앞에다만 놓으면 우리의 몸은 그대로 동시에 전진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킥을 차서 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발을 들어서 놓는 겁니다. 초보 러너 분들이 뒤로 킥을 차게 되면 긴 거리를 갈 수 없거든요. 만약에 내가 킥을 뒤로 차면서 뛴다. 이거는 달리기를 많이 하신 러너분들이 기술적인 트레이닝을 할 때 들어가는 운동이라면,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몸의 앞, 앞으로 기울기를 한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기를 한 상태에서 내 발이 뒤로 찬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걷는 거랑 뛰는 거랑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걷는 거는 백삼십 비피엠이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자, 뛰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몸이 가지 말고요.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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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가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걷는 속도와 뛰는 속도가 함께 연결이 되면서 뛰고 걷고가 가능한데, 내가 걷는 속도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근데 갑자기 뛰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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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하나. 자, 이 상태를 만들면 지면을 누르게 되면서 내가 지면을 누르고 무릎은 구부러진 상태에서 다시 bounding이 일어나요. 그래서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데미지를 많이 받죠. 데미지를 많이 받은 상태에서 발을 짚고 내가 무릎으로 포징을 잡고 다시 피는 동작이 이루어지니까 무릎이 아픈 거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 몸을 앞으로 기울기를 한 상태에서 뛰게 되면 발은 내 몸보다 뒤에 있어요. 그러면 찰 수밖에 없거든요. 자, 여기서 잘 봅니다. 하나, 걷는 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뜁니다. 몸을 가져가는 게 아니고, 자, 걷습니다. 뜁니다. 발을 내 몸보다 살짝 앞에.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속도에 맞추는 게 아니고, 속도를 맞추는 게 아니고 걷는 속도와 뛰는 거와 동일하게 해야 되는데, 달리기는 빨라야 되고 숨이 차야 된다는 착각을 하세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근데 그게 먼저가 아니고요. 달리기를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를 먼저 배우는 게 첫 번째거든요. 달리기를 어떻게 뛰어야 돼? 달리기는 어떻게 뛰는 거죠? 제가 여러분한테 만약에 물어본다면 달리기는 어떻게 뛰는 거예요? 그냥 막 뛰는 건 아닙니다. 절대. 방법이 있는 거예요. 무릎이 내 몸보다 앞으로, 그리고 발은 뒤로 차는 게 아니고요. 근데 분명히 빠르게 뛰는 러너분들은 발을 안 찰 수는 없어요. 발을 지면에 짚고 뒤로 차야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처음 달리시는 분들, 처음 달리시는 분들이 만약에 킥을 차서 뛴다? 그러면 근력이 버티질 못해요. 뛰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내가 걷는 거를 응용을 해서 걷는 거에서 걷는 거를 본인들이 일상적인 생활에서 걷는 걸음걸이가 아닌 그냥 달리기의 워킹을 적용해서 걸으면서 조금씩 내 몸보다 무릎이 앞으로, 그리고 뛸 때도 동일하게 리듬만 조금만 빠르게, 몸을 활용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다리가 만약에 이렇게 빠른 리듬으로 간다 그러면 주먹은 악수하듯이 쥔 상태에서 팔은 내 몸쪽으로 가볍게 옆구리 쪽에 팔뚝을 붙입니다. 그리고 팔꿈치만 하나 둘 셋. 큰 동작으로 움직이지 말고요. 큰 동작이 아닌 아주 작은 동작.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팔을 움직이려고 하면 지금처럼 동작이 커져요. 그리고 뛸 때 달리기 자세를 만드는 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건 만드는 거예요. 그냥 지면에서 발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가 걷고 뛰는 거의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제가 트랙에서 걷고 뛰는 거를 보여주면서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처음 나는 달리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운동장 트랙에 나오셔도 되고, 그리고 공원에 나가셔도 돼요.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저의 걸음걸이를 한번 걸어볼게요. 제 일상적인 걸음걸이는 뒤꿈치가 닿고 중족부가 닿고 엄지발가락이 닿아서 미는 걸음걸이. 이렇게 걸으면 절대 안 된다. 아셨죠? 자, 제자리에서 걷고 엄지손가락 하나의 간격을 유지해서 발은 십일자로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포즈를 아주 무릎에 힘만 살짝 빼고 제자리에서 먼저 걸으면서 앞꿈치와 중족부와 뒤꿈치가 닿는 것만 먼저 체크하세요. 몸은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그리고 아주 조금씩 앞으로 전진합니다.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은 내 옆구리 쪽으로 가볍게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가볍게 뛸게요. 하나 둘 셋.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몸을 앞으로 숙이면 안 돼요. 그럼 보폭이 늘어나면서 자세가 무너지고 뒤꿈치 착지가 돼요. 그게 아니고 몸은 그대로 수직으로 세우고 턱은 살짝 내려서 십오 도 앞에 보고 팔은 너무 올리지 말고 옆구리 쪽에.
하나, 둘, 셋, 넷, 다. 발바닥은 앞꿈치, 중족부, 뒤꿈치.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많은 힘을 쓰지 않고도 내 몸보다 무릎이 앞에 있으면 전진을 한다. 달리기는 bounding, bounding 운동이 절대 아니에요. 달리기는 전진 운동이에요. 이 상태에서 몸을 내가 숙이잖아요. 그럼 각도가 바뀌면서 걸음걸이가 굉장히 느려져요. 근데 몸을 내가 수직으로 딱 세우면 자연스럽게 내 몸보다 무릎이 앞에 있어서 속도는 빨라집니다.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에서 내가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 손을 올린 상태에서 수그리, 수그리는 게 아니에요. 수그리는 게 아니고 이 상태 그대로에서 발만 조금만 지면에서 다고 떼고 다고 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발을 잘 보면 제 발바닥이 앞쪽 중족부 뒤꿈치, 앞쪽 중족부 뒤꿈치가 다지, 뒤꿈치, 뒤꿈치가 다고 중족부가 다고 앞에 가다는 이거는 발에, 발목에 힘을 주고 뛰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뛰었는데 배우고 나잖아요. 그럼 착지가 바뀌어서 앞쪽 중족부 뒤꿈치, 이건 무릎이 나가면서 발목에 힘을 뺀 거예요. 방금 제가 보여준 것처럼 뒤꿈치가 닿는 주법으로 해서 누르면서 이렇게 뛰게 되면 정강이가 아파요. 제 영상 중에 쇼츠 중에 많은 영상들이 발목을 들지 마세요, 정강이가 아픕니다, 발목의 근육을 많이 사용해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이에요. 발목을 써서 지면을 누르면서 뛰지 맙니다. 그냥 지면에서 발을 뗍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걷는다. 그러면 가볍게 몸은 수직, 무릎이 내 몸보다 조금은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시 런. 가볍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뛰는 거예요. 만약에 달리기를 처음 하는 러너들이라면 정말 두려울 것 같거든요. 운동을 하면서 내가 운동 방법을 몰라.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고, 어떻게 뛰는지 모르고, 어떻게 그냥 신발을 사서 신발끈을 매고 그냥 뛰어나가서 그냥 백 미터, 이백 미터, 그냥 삼백 미터, 일 킬로미터 뛰다가 숨이 차면 잠깐 섰다가 뛰고, 그런 숨찬 운동보다는 올바르게 먼저 어떻게 뛰는지 방법을 먼저 배우고 그 방법을 자기 몸에 익혀서 조금씩 거리를 늘려나간다면 아프지 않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음, 많이 부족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한테 제가 아는 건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따라하고 뛰는 걸 저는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도전해 보신다면, 달리기가 두려우신 분들이 도전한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초보 러너분들이 달리기를 하는데 필요한 영상을 많이 알려드릴게요. 빠르게 달리는 영상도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분대, 육 분대, 칠 분대 영상과 그리고 가능하다면 사 분대, 삼 분대까지 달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거기서 잘못되는 거. 다음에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김영복이었고요. 감사합니다.